부정적분 보겠습니다. 우리 미분을 배울 때 처음부터 도함수를 배우지 않았죠. 먼저 뭐부터 배웠습니까?
미분계수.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아유.
몇 번 얘기했지만 한 번 더 물어보면은 에프프라임 에이와 에프프라임 엑스의 차이는 뭐죠?
F prime A에서의 순간 변화율.
그렇죠, 그렇죠. A에서의 미분, 미분계수죠. 순간 변화 맞습니다. 접선입니다. 조금 더 수학적으로 얘는 뭐고 얘는 뭐야? 이름에 있어, 이름에.
함수.
어, 얘는 함수죠.
아, 계수.
얘는 계수 또는 상수죠. 그렇죠. 계수 맞습니다. 상수죠. 계산 결과를 끝내고 나면은 얘는 어떤 식이 나옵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그 x 대신에 우리가 원하는 걸 마음대로 넣어볼 수 있죠.
네.
근데 얘는 이미 그 x 자리에 a가 들어간 거죠.
네.
그래서 이 결과값은 어떻게 돼? 우리가 뭐 알든 모르든 간에 얘는 일단은 상수죠.
네.
맞습니까? 그럼 만약에 요거 두 개를 동시에 x에서 미분해. 한 번 더. 그럼 위에 건 뭐가 되지?
영.
영이 되겠죠.
네. 아.
맞습니까? 얘는 함수기 때문에 한 번 더 미분 가능하겠죠.
네.
적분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처음 배우는 적분이 부정적분이고 그 다음 배우는 게 정적분입니다. 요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정해지, 아니, 아, 맞아요.
맞습니다. 뭐?
정해지지 않은
뭐가?
X.
어, 그치. X값이 정해지지 않은 적분. 요거는 X값이 정해진 적분입니다.
정해진
자, 그럼 질문하겠습니다. 요거는 하고 나면은 뭐가 나오겠습니까? 함수가 나오겠습니까? 식이 나오겠습니까?
함수. 식.
그렇죠. 함수. 함수가, 함수가 식이죠. 함수가 나오죠. 얘는
함수.
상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엄밀하게 따지면은 도함수의 반대 개념은 누구다?
부정.
그렇죠. 부정적분입니다. X가 정해지지 않고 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미분계수의 반대 개념은 사실 요거 두 개는 반대라고 하진 잘 않습니다.
정적분.
근데 완벽하게 밑에 거 두 개가 반대 개념입니다. 그거 첫 번째 거 오늘 부정적분을 배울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요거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자, 어떤 함수 에프프라임 엑스가 요렇게 되어 있어. 그리고 여러분 머릿속으로 에프엑스를 유추하는 겁니다. 뭐를 미분하면은 이 엑스 사승이 됐을까?
모든
어, 아주 좋습니다.
어, 아,
뭐를 미분하면은 삼 엑스 삼승이 되겠습니까?
사분의 삼.
어, 잘하네.
어,
여기는?
네.
근데 이런 거 하면 모르는 게 하나 있죠.
상수.
여기 어떤 상수가 있었어도 미분하고 나면 알 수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녀석은 미지수로 씁니다.
시.
적분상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한 요 과정 있죠.
네.
요거를 에프 프라임 엑스를 우리 적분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부정적분한 겁니다, 지금. 다시 얘기하면 오늘 배울 거? 어, 끝입니다.
그, 그,
요게 답니다, 요게.
괜찮아.
자, 봅시다.
네.
책 볼까요? 자, 어, 우리 small 에프엑스를 미분한 거를 에프 프라임 엑스로 불렀었죠?
네.
자, 얘를 적분하면은 얘죠?
네.
근데 얘를 적분하는 거는 우리 보통 얘한테다 뭐 prime이 없으니까 뗄 수가 없잖아. 그래서 보통 대문자 large F 씁니다. 오케이? 그럼 얘는 미분하면 얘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하나는 알아두면 좋겠는 게 요 두 관계는 필연적인 관계입니다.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무조건 에프 프라임 엑스라고 씁니다. 에프 프라임 엑스를 적분하면 에프엑스라고 씁니다. 근데 요 두 관계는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보통 저렇게 쓰는 겁니다. 나는 small 에프엑스 적분한 거 large 지엑스라고 쓸래요. 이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어, small 지엑스라고 쓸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에이치엑스라고 쓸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왜 그렇죠? 아까 전에 누구를 몰랐죠? 적분상수 C를 몰랐죠? C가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아주 간단한 거 해봅시다. 그냥 이엑스였어. 근데 지엑스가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고 에이치엑스가 엑스제곱 플러스 오고 large 에프엑스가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십칠이라고 합시다. 위에 거 세 개 미분하면 누가 나와?
X.
다 밑에 게 나오죠. 그래서 하나로 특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요거 적분해서 얘가 될 수도 있고, 요거 적분해서 얘가 될 수도 있고, 요거 적분해서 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한 부정적분이라고 부릅니다.
삼 번에 봐봐. 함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죠. 세, 어, 큰 일 번에 소괄호 삼 번에 함수 에프엑스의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하나를이란 표현이 이런 것 때문에 있는 겁니다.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부정적분은. 어, 그리고 그 부정적분은 어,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냐면은 이제 integral을 배우는 거죠. integral fx dx. 그러면은 요거는 무슨 기호냐면은 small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부정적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미분에서 봤겠지만 요 디엑스가 중요하다는 걸 느꼈죠? 디티가 되느냐 디엑스에 대한 아예 다른 문제가 됩니다. 그렇고 요거를 뭐라고 쓰냐? 요거 적분한 거는 보통 large F로 쓴다. 근데 상수는 모른다. 이런 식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뭐 기호가 나와 있는데 large C를 적분 상수, 제 상수고 x 적분 변수, 근데 뭐 디엑스라고 하면 되고 small 에프엑스를 피적분 함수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뭐 사건 일어나면 피해자가 피해를 당한 사람이죠. 피자 적분 당했다는 겁니다. 피적분 함수 그런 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미분하고 적분은 서로 반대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 어떻게 되죠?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integral 기호가 소거 되겠죠? 에프엑스만 남고 large F 미분하면은 small f가 되고 상수는 미분하면 없어지는 거죠. 자, 요런 게 미분하고 적분하면은 서로가 소거되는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자, 위에 거는 미분을 먼저 하죠. 맞습니까?
네.
small 에프엑스를 미분을 하고 그 다음 적분을 하죠.
네.
그럼 F'이 됐다가 다시 F가 되죠.
네.
근데 나중에 한 게 미분입니까? 적분입니까? 적분이니까 뭐가 생겨나?
적분상수.
그렇죠. 얘는 똑같은 게 나오긴 하는데 적분상수가 생겨납니다.
밑에 거는 적분을 해서 large F가 됐어.
네.
근데 걔를 다시 미분해서 small f가 됐어.
네.
상수가 생겨날 겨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요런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게 백육십일 쪽에 나와 있습니다. 미분하고 적분하냐, 적분하고 미분하냐, 둘 다 소거돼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건 똑같은데 두 번째 적분을 하면은 상수가 생겨나더라. 서로 반대 과정이니까 돌아오는 건 우리 역함수랑 같습니다. 갔다 오는 겁니다, 그냥. 어, 미분했다 적분하면 제자리로 와야 되죠. 근데 남는다, 얘는. 문제 볼까? 오늘 부정적분 끝냅시다. 백칠십팔까지. 어, 수능 진짜 안 오네.
속도.
슬슬 용서가 안 되는데. 장난입니다. 자, 백육십삼 쪽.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C, A, B, C를 찾으세요. 음. 자, integral 저거 보기 싫으니까 뭐 하면 없어지죠, 쟤?
이 분. 이 분.
미분하면 없어지죠?
네.
양변 미분합시다. 요거 미분하면은 얘만 남죠. 음, 요, 요, 요거 미분 다 할 줄 알죠? 음, 계수 비교하면 되죠?
네.
여러분 무시, 여러분 무시하는 문제입니다. 계수 비교하면 됩니다. B 이, C 삼, A 육.
사.
어, 뭐, 장난치나. 밑에 거 마찬가지입니다. 양변 미분해 주시면 됩니다. integral 보기 싫을 때. 사라지더라. 음, 뭐 느낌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넘어갑시다. 제 양변 미분하면 다 사라집니다. 백육십사 쪽. 자, 요거는 지금 P 적분함수가 적분 당하는 녀석이 요 녀석이죠. 엑스에프엑스입니다. 걔를 적분했다가 미분했죠.
네.
그럼 누구만 남아? 쟤만 남으면 되죠.
네.
상수 생길 겨를 없죠.
네.
그래서 좌변이 얘입니다. X 나눠주면 되죠. 끝. 그 다음 거는 순서가 조금 다르죠. 요거는 그래도 차이는 알아야 됩니다. 에프엑스가 자, 이번에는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을 했죠.
네.
그럼 뭐가 생겨난다? 상수가 생겨나야 됩니다. 똑같이 원래 모습 그대로 나오는 건 같은데 적분을 나중에 했기 때문에 적분상수 C를 적어줘야 돼. 자, 근데 단서로 에프 영이 얼마래?
일,
어, 그럼 적분상수 C 얼마?
일,
어. 예제 사 번 봅시다. 예제만 하나씩 보고 넘어갈게요. 여기는 해보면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에프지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아까 앞 페이지에서 integral 기호가 보기 싫을 때 양변 미분해서 없애졌죠?
네.
미분이 보기 싫으면 또 뭐 해도 없어집니까?
적분.
적분해도 사라지겠죠?
네.
양변 x에 대해서 적분해 보겠습니다. 그럼 얘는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하고 원래 적분 상수 남겠죠?
네.
그리고 삼 적분하면 얼마입니까?
아,
삼 엑스 하고 적분 상수 남겠죠?
네.
적분 상수 어차피 우리가 모르는 숫자죠?
네.
여기 따로 여기 따로 적을 필요 있나? 얘를 이항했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에 씨 원 적고 여기 씨 투 적어가지고 여기다가 씨 투 마이너스 씨 이럴 필요가 있냐? 없다는 거죠. 어차피 상수 모르는 건데 하나 그냥 넘겨서 하나 있더라. 여기 마찬가지죠? 두 개 해주면은 사 엑스 플러스 사 적분해 봅시다. 여러분 처음이니까 그래도 이거 얼마?
이,
이 엑스 제곱. 그 다음 얘는 사 엑스.
아니,
적분상수 몰라요. 이렇게 적어볼 수 있다. 두 개 연립합시다. 두 개 더하면 뭐 나옵니까? 이 에프 영 엑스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씨 원 플러스 씨 투인데 에프 영이 얼마래?
일,
일이랍니다. 그럼 씨 원 더하기 씨 투가 얼마?
일,
일. 그 다음에 두 개 빼면은 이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씨 원 마이너스 씨 투인데 이번에는 지 영은 마이너스 이래. 그러면은 씨 원 마이너스 씨 투가 마이너스 이어서 두 개 연립하면은 C가 다 나오죠. 이렇게 되나? 씨 원, 씨 투가 다 나옵니다. 응. 마무리하세요.
응? 왜 다르게 나와? 아, 쟤는 이를 넘겼나?
저 씨원 플러스 씨투가 이분의 일 아니에요?
이지엑스에
어?
씨원 플러스 에프엑스 영에서 이게 안 나왔어요.
아! 이네요. 에프 영이 일이죠. 이. 지 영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사. 아. 그러면은 여기가 어, 에프엑스 나오고 지엑스 나오고. 재미없다. 넘어가자. 백육십육 쪽 부정적분의 계산 나와 있습니다. 방금 여러분들이 암산 가능한 거를 그냥 굳이 굳이 식으로 써놓은 겁니다. 굳이. 우리 미분할 때도 요거 미분하세요 이러면은 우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죠.
네.
근데 굳이 식으로 쓰면은 요거 미분한 거 뭐라고 썼습니까?
N X 네.
요렇게 써놨었죠? 그겁니다. 그냥 얘 적분하세요 하면은 우리 어떤 느낌으로 적분하면 돼? 요렇게 되겠죠?
네.
맞습니까? 그거를 굳이 요거 n승이기 때문에 dx 해주면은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x에 n 플러스 일승 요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언제 유용할 거냐면은 여러분 이 학기 때 유용해질 겁니다. 지금은 그냥 하면 되고, 지금은 그냥 암산으로 적분 다 됩니다. 여기다 안 넣고. 근데 지금 저기에 다 지수가 어떤 애들이죠? 자연수만 나오죠? 자연수만 나오죠? 뭐 엑스 오 승, 엑스 육 승, 엑스 칠 승 이런 것만 나오잖아. 우리 수원에서 지수 어디까지 확장했어? 실수 범위까지 확장했죠?
네.
어, 이 학기 되면 여기에 상수가, 정수, 자연수가 나온다, 안 나온다? 어, 요런 애들만 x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승 적분하세요 이럽니다. 이거 우리 그냥 생각만으로 좀 헷갈리죠?
네.
그럴 때 뭐 써주면 된다? 저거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은 그때 유용하다. 쟤는 똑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게 마이너스 삼의 x에 삼분의 일 승 되죠? 아닌가? 플러스 삼이네. 맞죠?
네.
요거 내리면 얘 어떻게 돼? 미분한다 생각하면 없어지죠? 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일 빼면 쟤 됩니까? 그런 식으로 이거는 이 학기 때 좀 유용한 식이긴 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그냥 보면은 암산된다. 그리고 적분은 뭐가 가능하다?
합, 차.
그렇죠. 합차에만 관대합니다. 표시를 합시다. 이 번 적, 함수의 실수배 합차에 부정적분되어 있는데 뭐 합차는 떼거나 더해도 무조건 다 가능합니다. 근데 곱하기 나누기 절대 안 됩니다. 우리 미분 때도 마찬가지였죠. 미분 때도 곱하기 나누기 절대 안 됩니다. 요거는 좀 주의를 하고 어, 어, 조금만 힘을 냅시다. 백육십칠 쪽에 일 번은 중요하다. 저거는 좀 별표 칩시다. 보충학습되어 있는 거. 오늘도 아까 전에 설명했는데 요거 요거 미분하세요 하면은 어떻게 미분했어야 됩니까? n에 ax 플러스 b에 n 마이너스 일 승에서 끝내면 됩니까? 뭐 해줘야 되죠?
A.
A를 곱해줬어야 됐죠? 그러면은 얘를 적분하세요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안에 거 미분한 걸 뭐 해주면 되겠습니까? 나눠주시면 됩니다. 적분이기 때문에 반대 과정이죠. 그걸 적어놓은 겁니다, 지금. 우리 미분할 때는 요거 안에 거 원래 하듯이 하고 안에 거 미분해서 한번 곱하라 그랬죠? 적분할 때는 원래 적분하듯이 적분하고 안에 거 미분한 걸 뭐 해준다? 나눠주시면 됩니다. 어, 요거는 기억해두면 아주 유용합니다. 요거 내가 기억 못하잖아. 그러면은 진짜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다 전개해서 해야 됩니다. 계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생각보다. 뭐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은 뭐 삼에 이 엑스 플러스 일에 오 승을 적분하세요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적분상수는 있긴 있어야죠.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빠르나? 이렇게 된 거죠?
네.
어, 삼 곱하기 육분의 일 된 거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리하면은 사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일에 육승이 되나? 못 믿겠으면 쟤 한번 미분해봐. 얘 한번 미분해볼까요? 뭐가 나옵니까? 육이 앞으로 나오니까 이분의 삼에 이엑스 플러스 일에 오승이 되고 안에 거 미분하면 얼마지? 똑같은 게 나오죠. 그래서 얘는 좀 기억해두자. 우리 합, 저거를 합성함수라고 합니다. 합성함수죠, 사실. 요거 합성함수죠, 합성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b고 뭐 지엑스가 x의 n제곱이면 요거는 g 합성 에프엑스죠. 합성함수의 미분적분에서는 안에 거, 즉 합성된 녀석의 미분값을 곱하거나 나눠줘야 됩니다. 이거는 양쪽 다 기억을 좀 해줍시다. 중요하다. 예제 문제 하나만 보고 좀 먼저 쉬었다 합시다. 너무 재미가 없어서 여러분도 재미없어 하는 것 같은데. 예제 오 번 봅시다. 안 되겠다. 오늘 정적분도 나가야겠다.
어? 네.
아, 너무 할 게 없어. 자, 요거 t랑 x가 둘 다 문자가 있지만 x에 대해서 적분하라는 거죠. 하나씩 해봅시다. 얘 적분하면 뭐죠?
삼분의 L S
얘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얘 적분하면은
T 제곱 X T 제곱 X.
요거 하시면 됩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 쉬었다 여섯 시 시작하겠습니다.